자, 우리 기독교는요, 우리 기독교를 가리켜서 말씀의 종교라 그렇게 말합니다. 태초부터 계신 영원한 진리, 그걸 말씀이라고 표현했어요. 예. 그 말씀이 사람이 됐어요. 인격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셨다. 그걸 성육신이라 그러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사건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결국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것이 기독교가 말씀의 종교라는 그 말의 의미예요. 우리는 기록된 말씀, 기록된 말씀은 뭡니까? 성경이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계시를 봅니다. 또 선포된 말씀이 있어요. 선포된 말씀은 뭔가요? 이렇게 목사가 하는 설교, 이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요. 또 육신이 된 말씀, 육화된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을 통해 우리가 구원을 얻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예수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됐다는 것은요, 보이지 않는 영원한 진리가 보이는, 그리고 만지는, 느끼는 우리 세상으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신이 인간이 되셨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신과 인간 사이에는 소통이 이루어질 수 없어요. 만남이 이루어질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가끔 어, 짐승한테, 말 못하는 짐승한테, 아우, 내가 네가 내가 내가 어? 내가 새가 되면 너하고 말을 할 수 있겠다, 이런 느낌, 그런 거하고 비슷한 거죠. 초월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재하신다. 그래서 예수님 태어나실 때 천사들이 뭐라 그러냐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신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마귀는 그 말로 세상을 파괴하려고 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말씀, 우리말이 참 좋아요. 말씀과 말을 구분해 한번 해봅시다. 예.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선한 말씀. 근데 마귀는 말로 세상을 파괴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말에는요, 힘이 있다는 걸 마귀가 먼저 아는 거예요. 말 한마디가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생명을 죽이기도 해요. 그러므로 우리 입술에 그 말에 우리 인생의 성패, 구원과 멸망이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가 무슨 글을 읽다가 가수들의 수명과 인생이 그들이 부른 노랫말과 상관이 있다, 뭐 이런 내용으로 누가 글을 쓰셨더라고요. 그래 보니까 김광석이라고 하는 가수가 굉장히 좋아하는, 저희 세대가 좋아하는 가수인데 서른 즈음에라는 노래를 부르고 나서 서른 즈음에 서른두 살에 세상을 떠났어요. 조금씩 잊혀져 간다, 하루하루 멀어져 간다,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다. 여러분, 이렇게 노래했는데 노랫말처럼 됐다는 거예요? 우연의 일치인가? 또 어떤 김정우라고 하는 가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노래를 불렀어요. 간다 간다 나를 두고 정드님 떠나간다. 얼마나 애절하게 그 노래를 부르는지. 근데 그 가사처럼 그는 삼십삼 세에 요절했어요. 권혜경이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서울대 성악가를 나온 분이래요. 스물여섯 살 때 데뷔했는데 산장의 여인이라는 노래를 불러서 아주 히트를, 저희보다 앞세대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가사가 말이죠. 아무도 날 찾는 이 없는 외로운 이 산장에 단풍잎만 차곡차곡 세상에 버림받고 사랑마저 물리친 몸 병들어 쓰라린 가슴 부여안고 나 홀로 쓸쓸히 살아가네. 여분이, 여러분 이분이요, 이 노래로 히트를 친 후에 이 년 후에 암에 걸렸는데 평생을 자기가 부른 그 노래 가사처럼 그렇게 산장에서 인생을 마감했다는 거예요. 그의 부고 기사에 똑같이 나온 거예요. 반대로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이런 노래가 있었죠. 예, 송대관이라고 하는 가수인데 이분이 미국 이민을 왔더라고요. 아, 그러다가 온갖 막노동하면서 고생을 고생을 하다가 유통업으로 성공을 해가지고 이분이 큰 돈을 벌어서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노래가 너무 하고 싶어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컴백을 했는데 그 늦은 나이에 컴백을 했는데 또 다시 인기를 얻게 됐어요. 이분이 사십육 년생이더라고요. 올해 나이 칠십칠 세. 근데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신곡을 냈다고 기사가 나와요. 그리고 활동을 계속합니다. 그분의 최신 노래 중에 보니까 가사가 주로 뭐 그 사람 쨍하고 해뜰 날 뭐 또 뭐 가사 보니까 한 번 더 뛰어보자, 달려보자 뭐 이런 가사를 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가수가요, 음반 하나 낼 때 그 한 곡을 평균 몇 번을 부르는지 아십니까? 이천 번에서 삼천 번을 부른대요, 그 노래를. 그러니까 모든 감정을 이입해서 한 노래를 수천 번을 부르면서 그 가사 가사가 자기 세포에 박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렇게 노래 부르니까 그 노래의 주인공이 된다는 거예요.
생각한 대로 되고 노래한 대로 되고 말한 대로 되고. 여러분, 말이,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인격이고요, 말이 믿음이에요. 민수기 십사 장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여러분, 이렇게 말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툭하면 하는 말이 뭐냐, 뭐냐면요, 그들은 말을 맨날 함부로 해. 매일 불평해. 매일 원망해. 툭하면 죽겠다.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나님이 그들을 살려주시려고 출애굽시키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그들이 뭐라 그러냐면 여호와가 우리를 이 광야에서 다 죽이려는가. 하나님이 그 말씀을 들으셨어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시행하겠다. 다 죽었어요, 정말. 광야에서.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니까 그들 가운데, 여기 광야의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잠언 십팔 장에 보니까요, 죽고 사는 것은 혀의 권세에 달렸다. 여러분, 영어 성경에 보니까 혀가 삶과 죽음의 authority를 가지고 있다. 파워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를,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우리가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목숨 가지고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말에 나쁜 말이 있어요. 죽겠다는 말이 그렇게 많아요. 아이고 죽겠다. 차라리 죽는 게 낫지. 내가 못 살아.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도 이상하게 죽겠다는 말을 뭐 졸려서 죽겠다, 뭐 배가 고파 죽겠다, 아파 죽겠다, 뭐 이런 건 이해돼요. 근데 배불러도 죽겠대요. 네. 또 뭐라 그럽니까? 좋았어도 죽겠대. 아이 참나. 실컷 자고 일어나서 기지개를 펴면서 뭐라 그래요? 아이고 죽겠다 그래요. 예. 자기를 죽이는 말을 선포하고 하루를 시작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을 바꾸면 삶이 바뀌어요. 제가 미군들과 훈련을 할 때 이렇게 어떤 뭐 retreat 수련회를 갔어요. 네 명이 한 방에서 이 층 침대에서 이렇게 자, 나눠서 자는데 미국 목사님 한 분이 아침에 일어나는데 이분이 Thank God, praise the Lord. 뭐 새날 주신 하나님 감사, good morning 그러면서 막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어, 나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분이 그 말이. 그래서 이제 저도 그때부터 흉내를 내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저도 뭐 일어날 때 아침 아이고 죽겠다 그랬죠. 근데 그때부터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시작해요. 말에는 힘이 있어요. 말은 마치 컴퓨터 키면 윈도우 세팅하는 것처럼 부팅하는 거예요. 하루를 부팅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루의 첫 마디를 어떻게 시작하시나요? 말에는 세상을 구원하는 힘이 있고 세상을 파괴하는 힘도 있어요. 생명을 살리는 힘도 있고 생명을 죽이는 힘도 있어요. 어릴 때 들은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꾼다 그러죠. 통계에 의하면요, 감옥에 있는 사람들을 조사해 봤더니 팔십 퍼센트가 너 어릴 때 이런 말을 들으면서 자랐대요. 너 감옥 간다. 너 그러면 감옥 간다. 너 감옥에 나가나 이놈아. 이런 소리를 듣고 자랐대요. 우리 자녀들에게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이렇게 말을 좀 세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가끔. 어떤 권사님 한 분이 말이 좀 걸어요. 근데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당신 뭐 이 자식들 말이야 그러면서 자, 이제 아, 아들들을 잡는데, 예, 한번 이런 말을 했대요. 어릴 때 아들한테. 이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놈아. 예. 그런데 갑자기 성령님이 그에게 감동을 주시는데 음성을 주시더래요. 너 네 말대로 네 아들한테 해주랴? 그때 무서웠대요. 이 권사님이 너무나 부끄럽고 무서웠대요. 입을 탁 치면서 내가 한 말 그대로 우리 아들이 정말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인생 되면 어떡하지? 즉시 회개하고. 여러분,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의 권세를 주셨어요. 인간만이 이 말을 가지고 있잖아요. 언어를 가지고 있잖아요. 입술의 오 초가 가슴에 오십 년 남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장난처럼 뱉은 말의 열매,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반드시 거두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자기 암시적인 그런 저주가 될 수 있어요. 그 지난번에 우리 김성찬 목사님이 식탁에서 잠깐 하신 말 중에 유대인들이 왜 그렇게 핍박을 받고 그렇게 많이 죽었을까요? 누가 그러셨잖아요. 그랬더니 이분이 제가 어떤 얘기를 들었는데 그들은 self-imposed curse가, 그 자기가 자기 스스로에게 암시하고 자기에게 더 씌운 저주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자기는 그렇게 생각한다고. 여러분, 부모가 조상이 말조심을 안 하면 그걸 자식이 거둬요.
유대인들은 빌라도가 예수를 놓아주려고 그랬어요. 내가 보니 이 사람 죄가 없다. 내가 총독의 권한으로 놓아주려고 한다. 그랬더니 이 빌라도를 압박합니다. 유대인 군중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저 반역자 예수를 당신이 놓아주면 당신은 황제의 충신이 아니요. 그래서 빌라도가 야, 이거 이러다가 민란이 일어나겠다. 그러면 너희가 이 고소한 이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랬더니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겠나이다. 소리소리를 지르면서. 그랬더니 이 빌라도가 뭐라 했어요? 나는 이 사람의 이 피에 대해서, 무죄한 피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책임져라. 그랬더니 유대인 군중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무서운 말을 했는데 그 말이 이루어졌어요. 유대인의 후손들은 역사를 통해서 계속해서 박해를 받고 나치에 의해서 육백만이 희생되는 비극을 경험했어요. 우리가 푸념으로 장난처럼 한 말도 하나님은 듣고 계세요. 반드시 우리 인생에 우리 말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혹시나 내가 말에 실수나 범죄가 있었다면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아이고, 이미 쏟아진 물을. 그러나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께 그걸 맡겨드리세요. 하나님, 하나님, 내가 실수했어요. 내가 이 더러운 말을 뱉었지만 하나님은 악도 선용하시니 바꿔주세요. 엎질러진 물이지만 하나님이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세요. 여러분, 말은요, 말한다는 건 영적인 싸움이에요. 우리 입술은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마귀는 순식간에 우리의 감정과 입술을 장악해서 입이, 아, 미국 사람들이 그냥 함부로 입, 뭐 Jesus 이름 부르고 그러는 건 난 너무 싫어요. 그거 저주받을 일이에요. 깨어있지 않으면 순식간에 우리가 그냥 나도 모르게 마귀한테 당하고 말아요. 야고보서 삼 장에 보니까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다. 달리는 말의 입에다 재갈을 물려서 순종하게 한다. 큰 배는 작은 키로 방향을 바꾼다. 우리의 혀가 작은 지체지만 이렇게 큰 일을 한다는 거예요. 작은 불이 온 나무와 집 뭐 다 산을 태우잖아요. 혀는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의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온다.
여러분, 사탄은 우리의 말을 조종해요. 우리 말을 조종해요. 우리 말 뒤에는 어둠의 영적인 권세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자꾸 대적하고 물리쳐야 돼요. 아차하면 우리가 말로 받은 복을 쏟아버려요. 지금 막 나에게 오고 있는 그 복을 말이죠, 문을 닫아버리는 거예요. 마귀는 순식간에 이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은혜 받고 집에 돌아가다가 차 안에서 부부싸움을 하게 만들어요. 또 화가 나서 욱하면 사나운 말, 무서운 말, 더러운 말이 막 튀어나와요. 자기도 놀라고 상대방도 놀라고 마귀만 좋아하고. 혀가 우리의 몸을 더럽히고 우리의 삶의 수레바퀴를 불태운답니다. 지옥불에서 그 불이 나온대. 여러분, 길들이지 못하는 야생 동물처럼 쉬지 않고 움직이는 독사와 같이 우리의 혀가 인간의 힘으로는 통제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에 보니까 만일 누가 말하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처럼 하라. 우리도 예수님처럼 말로 살리는 역사에 동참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 말로 남편 살리는 거예요. 내 말로 아내 살리는 거예요. 말 한마디 잘못하면 당신이 날 죽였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우리도 예수님처럼 여러분, 칭찬과 격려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 없어요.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비전의 언어를 선포하세요. 우리 배우자와 자녀를 향해 선포하는 말 그대로 열매로 나타날 거예요. 그저 축복하세요. 세상이 우리 자녀를 기죽여도 하나님은 우리 자녀를 통해서 축복하신다는 걸 그 자녀에게 알게 하세요. 남편 출근할 때, 자녀가 학교 갈 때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으로 축복하세요. 잔소리하고 싶을 때, 화가 날 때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 싸움에서 이겨야 돼요. 그래서 아주 억지로라도 축복의 말을 해야 돼요. 우리 입에서 막 욕이 나오려고 할 때 이렇게 소리치세요. 에이, 복 받을 놈아, 이 크게 복 받을 놈아, 이렇게 하세요. 주님께서 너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교회에서도 내게 아무리 힘든 사람이 있어도 그를 축복하고 격려하세요. 여러분, 이런 말씀 있죠. 어느 곳에 가나 평안을 빌라. 네가 그 평안 빈 것이 그에게 합당하면 거기 이루어질 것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그 기도가 너한테 돌아와서 너에게 이루어질 것이다. 복도 마찬가지. 자꾸 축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무조건 남을 축복하면 돼요. 부흥하는 교회들 언어가 달라요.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사랑의 말, 축복의 말, 칭찬과 격려의 말이 넘치면 그 교회는 반드시 부흥합니다. 우리의 말을 통해 교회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말하는 자의 입장에서 한번 살펴봤습니다만, 그럼 말을 듣는 우리, 듣는 우리도 이게 참 죄짓기 쉬워요. 그래서 이게 주, 주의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우리 말에 상처 많이 받아요. 우리를 향해 날아오는 나쁜 말이 많아요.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비판이 있습니다. 비난이 옵니다. 나를 절망시키는 말을 합니다. 그때 우리는 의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어요. 악한 말을 하는 것은 지금 저 사람이 악에게 쓰임받고 있구나. 저 사람 지금 마귀에게 잡혀 있구나. 저 입술이. 여러분, 사울이 구약성경에 보니까 사울이 악령의 악신에 사로잡혔다 그러잖아요. 가끔 이게, 이게 정신병이에요, 이 사람이. 근데 악령에 사로잡히면 사울이 옷을 다 빨고 벗고 말이죠. 누워가지고 하루 종일 야료했다. 이게 구, 구 번역에 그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횡설수설 그냥 쓸데없는 말을 막 지껄이는 거예요. 예. 더러운 말. 악한 말 뒤에는 마귀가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 사람은 그저 악에게 쓰임을 받고 있을 뿐이에요. 불쌍히 여겨야 돼요. 마귀를 경계하고 누군가 그 옆에 있는 사람이, 깨어있는 사람이 그걸 알고 그를 위해 중보해줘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비판의 소리는요, 끊임없지, 끊임없지요. 뭐 너무 상처받을 필요도 없어요. 상처는 받는 자의 책임이 더 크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안 받으면 돼, 상처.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반사 그런 거 있었잖아요. 반사. <laughs> 너한테는 돌아가라. 여러분, 비판하는 말이 우리가 상처받는다면 그 우리 자존심 때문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질 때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근데 누가 내 욕하는 거, 어? 지금 나, 나 욕했어? 그러면요, 불같이 반응이 나옵니다. 인간은 나의 자존심과 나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중요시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비방과 유언비어, 공격하는 말들 그냥 내버려 두고요, 기도만 하면 돼요. 그럼 하나님이 선하게 우리에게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나는 다만 그를 축복하면 돼요. 다윗이 압살롬 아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급하게 피난을 가잖아요. 근데 가는데 이야, 이때다 싶어가지고 사울 집안에 그 시므이라고 하는 자가 어? 다윗이 쫓겨가는 걸 보고 말이죠, 따라, 따라오는데 얼마나 막 난리를 치면서 따라오는지 먼지를 일으키면서 <laughs> 따라왔다 그래요. 그러면서 온갖 더러운 말로 저주를 퍼붓고 욕을 하고, 네가 사울을 그렇게 하더니 네 꼴 좋다며 아들한테 쫓겨가네. 예? 그러면서 다윗을 욕을 하는데, 그가 다윗의 부하 아비새가 말이죠, 폐하, 저 죽은 개 같은 놈이 어떻게 폐하를 이렇게 모욕합니까? 내가 당장 가서 목을 따오겠습니다. 딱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 그런지 아세요? 예?
그냥 내버려두라. 내가 오죽하면 아들한테 쫓겨가는데 저 사람 나의 원수인데 뭐 저런 말 못하겠니? 하나님이 혹시라도 저 말 들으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실 줄 어찌 알겠니? 근데요, 그 말대로 돼요. 네. 다윗은 반란을 제압하고 다시 돌아옵니다. 시므이가 제일 먼저 와가지고 죽을 죄를 졌다고 용서해달라고. 네. 여러분 참 신기해요. 여러분, 비방과 비난이 와도 걱정하지 마세요. 복음으로 커버하세요. 보혈을 발라서 커버하세요. 그 있잖아요. 영화 보면 다 방패로 막고 recover! 그리고 또 나가는 거예요. 복음으로 보혈로 커버하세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이루어집니다. 사람의 말, 독한 말, 거짓말로 받는 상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바르면 깨끗해져요. 치유에도 치유가 돼요. 마음 상하게 하는 악한 말에 분노가 일어날 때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안에만 거하면 사람들의 거짓과 비난과 저주는 힘없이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고 다 반사돼서 그에게 돌아갑니다. 우리는 그저 불쌍히 여기고 축복하면 돼요. 하나님은요, 성령님을 통해 생명을 살리는 언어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났을 때 여러분 무슨 사건이 일어났습니까? 방언을 막 하는데 사방의 외국인들이 말이죠, 야, 이게 한국말로 들리네, 아, 이게 영어로 들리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나타난 현상, 언어와 소통이 회복이 됐어요. 바벨탑 사건 이후에 언어가 분열됐지요. 그런데 그래서 사람들은 서로 야, 물통 가져와 그러면은 벽돌 가져오고, 그러니까 말이 안 통하니까 바벨탑이 짓다가 말이죠, 다 사람들이 흩어졌어요. 그런데 성령의 임재하신 후에 그 나누어진 언어가 회복이 되는데 사람들은 모두가 자기 나라 말로 제자들의 기도와 설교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뭘 말해요? 방언보다 더 중요한 은사는 뭐냐? 우리의 입술이 거룩해지는 거. 우리가 우리의 입술이 거룩해져서 하나님의 말을 하게 되면 그건 방언보다도 더 위대한 은사인 거예요. 우리의 말이 성결함을 이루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요, 끊임없이 생명의 언어, 비전의 언어를 선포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말이 내게 상처를 줄 때, 악한 말이 올 때 생명의 말씀으로 방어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나 자신에게 선포해 보세요. 시편에 보니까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낙심하지 말라, 내 영혼아, 막 자기한테 이렇게 선포하는 그런 말씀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 그렇게 해야 돼요. 시편 사십이 편에 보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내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여러분, 죽이는 말이 들려요. 그때 하나님의 임재 앞에 기도하면서 내 영혼에게 소망을 선포하는 거예요. 거짓되고 죽이는 말의 권세는 사라질 것이다. 사라져라. 더러운 말은 사라져라. 하나님의 말씀, 말씀의 생기가 나를 살린다. 선포하는 거예요. 마귀가 사람을 통해서 나를 기죽여요. 너는 안 돼. 니까짓 게 뭐, 너는 어려워. 그럴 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말씀을 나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마귀가 네 인생은 지금 절망이야. 너 깜깜한 밤이야. 너 인생 봐. 사방이 막혔어. 속삭일 때 나 자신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말씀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어둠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빛이 임할 것이다. 원수가 나를 조롱합니다. 너는 이제 죽었다. 너 이제 죽었어 너. 말할 때 나 자신에게 선포하세요. 시편 백십팔 편에 보니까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아니, 제가 이 말씀을 읽고 너무 좋았어요. 이건 내 말씀이다. 이건 내 말씀이다. I shall not die, but live and proclaim the works of God. 나 이렇게 맨날 외치면서 다이나마이트 폭탄을 함부로 다루지 않듯이. 여러분, 다이나마이트라는 말은요, 디나미스, 능력이라는 헬라어에서 나왔어요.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이 말의 능력을 그래서 삼가, 삼가야 됩니다. 에베소 사 장에 보니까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에도 내지 말라. 내가 어떤 말의 습관이 있잖아요. 그거 의지적으로 고치지 않으면 못 고쳐요. 그 맨날 마귀 밥 되는 거예요. 말이 내 입 안에 있을 때는 내가 그 말의 주인입니다. 그러나 말이 일단 밖으로 나오면 말은 내 주인이 돼요. 그래서 내 입술에 파수꾼 보초를 세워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언어를 분석해 보면요, 꼭 필요한 말은 별로 없고요. 대부분 뭐 우리가 하는 말이 남의 말, 비판하는 말, 걱정하는 말, 근심하는 말, 이런 말들이 구십 퍼센트예요. 진짜 막 긍정적이고 살리는 말은 얼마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줄여야지 우리가. 말을 줄이면 죄도 적게 짓는다, 그런 말이 있어요. 맞아요. 잠언 이십 장에 보니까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사람과 말하는 시간을 줄일수록 나는 조금씩 더 거룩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그저 이 말의 소음 속에서 그냥 조용한 시간, 콰이어트 타임을 가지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이세요. 사람과 말을 줄이고 하나님과 대화를 늘이, 늘이세요. 우리는 말로 타락하기도 하고 말로 거룩해지기도 해요. 기도하세요. 말씀을 묵상하세요. 하나님과 많이 말하는 자, 그가 거룩한 자예요. 저는 말의 힘을 믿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 우리가 그분 안에, 예수님 뭐라 그러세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예. 우리의 언어가 변화돼서 생명을 살리는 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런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생명으로 오신 주님, 주님께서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학자의 혀를 저에게 주사 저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아침마다 우리를 깨우치시되 우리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옵소서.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알아듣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셔서 진리의 말, 살리는 말, 구원의 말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